코로나십구가 처음으로 발생한 뒤인 이천이십 년 삼월 사회적 거리두기 개념이 첫 도입됐습니다. 이 거리두기 조치가 이 년 일 개월 만인 다음 주부터 전면 해제돼 코로나 사태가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됐습니다.
정부는 유행이 정점을 완전히 지났고 이제 새로운 일상으로 변화를 준비할 때라고 했는데요. 지난해 십일월 시도했다가 잠시 미뤄뒀던 일상 회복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손은민 기자입니다.
중대본에서는 사월 십팔일 다음 주 월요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를 해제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 년 넘게 유지돼온 사회적 거리두기가 사흘 뒤부터 완전히 사라집니다. 카페와 식당들은 이십사 시간 영업할 수 있고 인원수 제한도 받지 않습니다. 오는 이십오 일부터는 영화관이나 야구장, 교회 등 다중이용시설 안에서 다시 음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수천 명씩 모이던 행사와 집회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마스크는 계속 써야 합니다. 정부는 이 주간 상황을 지켜본 뒤 야외에서만 마스크를 벗을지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그 신종변이에 대한 위험, 또 면역이 떨어지면서 또 재유행으로 갈 수 있는 위험 등 그런 위험들이 있기 때문에 가장.
답답한 생활에 갇혀있던 시민들은 기다렸다는 듯 환영하는 모습입니다.
어디 부모님 뵈러도 자주 갈 수 있고, 어, 친구들도 만날 수 있고, 그게 제일 좋아요.
애기들은요?
애기들도 마음대로 뛰어다닐 수 있고.
야구장 치맥부터 야유회까지 그동안 코로나로 못했던 활동을 다 해보겠다는 기세입니다.
야구장에서 이제 어, 동료들이랑 뭐 음식도 먹고 같이 응원도 하고.
회사 사람들이랑 같이 야유회도 갈 수 있고 뭐 단체로 회식도 할 수 있고, 지금은 단체 회식 못 하니까.
누구보다 기대가 큰 건 역시 자영업자들입니다.
숨통이 트인다는 그 생각부터 들었고요. 그리고 저희가 식당을 하는 자영업자들은 그런 예약이나 단체 이런 게 굉장히 중요했는데 한 이 년 넘게 그런 걸 언제 이렇게 즐겨봤나. 이제 기억도 가물가물할 정도니까 그게 제일 이제 기대되고 그렇죠.
유행이 정말 끝난 게 맞는 건지 걱정이 앞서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실 불안해요. 이렇게 그 직원 또 들라가 또 장사를 또 알바도 들놓고 해가 장사를 하잖아요. 그래 또 이거를 또 확진자 많이 나온다고 또 시간을 뭐 한 뭐 두 시간 뭐 열두 시나 뭐 열 시까지 줄어버리면.
정부는 오는 이십오 일 일 급인 코로나십구의 감염병 등급을 이 급으로 낮추기로 했습니다. 앞으로는 코로나십구도 결핵과 홍역 같은 수준으로 관리하게 되는 겁니다. 사 주간의 이행기를 거친 뒤 확진자의 격리 의무와 재택 치료 등도 없어질 전망입니다. 이 년 넘게 생활을 통제하던 코로나십구로부터 벗어난다는 소식을 접한 시민들은 기쁨과 해방감을 느끼면서도 당장 다음 주 바뀌게 될 새로운 일상이 아직은 실감나지 않는 모습입니다. 엠비씨 뉴스 손은민입니다.